곤충 모양 맞추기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회전판의 모양을 보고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, 일 단계는 한 개, 이 단계는 두 개, 삼 단계는 세 개의 곤충 모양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곤충 모양을 파악해서 시공간 분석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조건에 맞게 해당 블럭을 공간 배치하여서 수행기능과 시공간 능력을 자극하고 소근육 운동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집단 게임을 이용하여 재사회화 훈련 및 자극 지향적 요법을 통해 참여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곤충 모양 찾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아래 있는 제시카드에는 지금 그 곤충의 모양과 색이 모두 표시가 되어져 있고, 회전판에 있는 곤충 모양은 그 색이 없이 모양만으로 찾, 찾도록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삼 단계의 경우 여기에 보면은 날개가 두 개로 되어져 있는 것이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첫 번째, 그 다음에는 애벌레 모양, 그리고 마지막에 나비 모양, 이렇게 먼저 위치시키면 일 승이 되고 삼 승을 먼저 하면 승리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